와.
김재환!
와, 이곳이 정말 떠나갈 정도의 함성 소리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김재환 씨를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꿀성대의 끝판왕 김재환 씨가 오늘 저희 소리바다 어워즈 블루카펫을 찾아주셨습니다.
와. 저도 개인적으로 김재환 씨 목소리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그럼요. 우리 재환 씨 목소리 싫어하실 분이 어디 있겠어요.
네.
저도 같은 남자인데도 진짜 빠져드는 것 같은 그 달달한 보이스가 너무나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네. 올라오고 계십니다.
네, 자 이제는 워너원이 아닌 솔로 가수로서 긴장되는 포토타임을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정면에 계신 분들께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귀엽게 V를 하고 계십니다.
너무 귀여운데요?
역시 팬 서비스.
아하, 야하. 자, 오른쪽에 계신 분들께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넘어갑니다. 자, 왼쪽으로도 천천히.
쪽.
재환 씨, 오늘 재환 씨 오래 기다리신 분들이 많아요. 머리 위로 하트 한번 포즈 부탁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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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트 하트. 우리 재환 씨하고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우리 재환 씨가 네, 이렇게 또 저랑 가까운 곳에 있다니 믿을 수가
네.
아유,
없습니다.
그렇죠.
자,
감사합니다.
아니, 네.
일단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김재환입니다. 네.
야, 혼자 셀프 서비스를 하시네요.
와.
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셨는지 네, 근황 좀 알려주시죠.
네.
요즘 이제 솔로 활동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열심히 노래하고 춤추고 연습하고 노래도 만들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우리 승희 씨도 궁금한 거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네. 작년에는 워너원으로서 그리고 올해는 솔로 김재환으로서 활동하고 있는데 좀 감회가 새롭겠어요. 어떠세요?
네, 아무래도 그룹 활동을 하다가 혼자 이렇게 해야 했기 때문에 또 준비할 것도 많았고 굉장히 그런 책임감도 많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만큼 더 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우리 재환 씨, 제가
네.
네.
조금 전에 소개할 때 꿀성대 끝판왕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본인만의 이 꿀성대를 관리하는 비법이 있다면 하나만 알려줘요.
그렇죠.
아, 네. 관리하는 비법은요.
예.
잠을 많이 자시면 됩니다. <laughs> 네.
잠을 많이 자면 돼요?
푹 자셔야 돼요.
네.
또 자기 전에 또 요즘 또 여러분들께서 자기 전에 생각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 생각을 억지로라도 싹 비우셔야 합니다.
네네네. 아.
네, 그래야지 잠이 잘 오기 때문에 그럼 목도 좋아져요.
되게 재밌자고 물어봤는데 진지하게 이렇게 또 답변을 해주실 줄
네.
네.
몰랐어요.
네.
자, 씨 그러면 많은 분들이 잠을 잘 자야 목소리가 좋아지잖아요. 우리 팬 여러분들 잘 잘 수 있게 잘 자요?
네. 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자, 우리 재환 씨 한번 쏴주시죠. 하나, 둘, 셋.
잘 자요.
와.
네.
아, 왜 남자가 저한테 해줬는데 저도 기분이 좋죠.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오늘 귀중한 자리 해주신 우리 재환 씨 또 멋진 무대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오늘 타고 싶은 상 욕심이 있어요? 네, 어떤 상 타고
상이요?
네.
싶으세요?
저는 그냥 저희 팬 여러분의 윈드 앞에서
네네.
네.
무대를 하는 상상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합니다.
아!
아, 스웩! 예. 와. 자, 오늘 너무나 센스 넘치는 우리 입담을 또 가져주신 우리 재환 씨 나중에 멋진 무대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와 환호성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윈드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네, 저쪽으로 가시죠. 네. 아, 재환 씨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네.